자, 바로 음, 입력하면서 필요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기출확인 문제입니다. 회사는 주식회사 제일이고 코드번호 일일공일입니다. 회사 변경 버튼 누르시고 일일공일 주식회사 제일을 선택하신 다음 음, 읽어보자. 당기 회계기간 이천십구 년도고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 여기에다가 추가 입력하십시오. 이렇게 출제가 된다 이겁니다. 구월 이십사일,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거래처 주식회사 미성공업사에서 외상 매출금 삼백만 원 중에서 백만 원은 주식회사 미성공업사가 발행한 당좌 수표로 받고 나머지는 보통예금으로 돈 받았다. 회계처리 어떻게 합니까? 자, 우리가 애당초에 제품을 외상으로 팔았던 모양이야. 그러면 차변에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기록되어 있을 거다. 그죠? 요, 요 차변의 외상 매출금을 이제 대변으로 적어서 자산의 감소 기록하고, 외상 매출금 없어지면서 돈 들어온다. 그죠? 그 돈 들어오는 거를 차변에 따박따박 적으면 된다 이겁니다. 상대방 거래처가 우리한테 당좌 수표를 발행해 주었다고요? 우리 입장에서는 뭡니까? 타인 발행 당좌 수표입니다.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통화 대용 증권이므로 회계 처리는 현금 계정 과목으로 회계 처리한다. 그래서 차변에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 사용해서 현금 백만 원 이렇게 자산의 증가를 기록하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돈 들어왔다고? 어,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의 증가로 기록한다. 잘 아시죠? 요, 요 내용을 따박따박 요, 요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다가 입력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요, 요거는 남한테 돈 받을 거니까, 받을 돈이니까 애당초 제품 외상으로 팔았을 때 외상 매출금인데 어느 거래처에 대한 거다. 음, 주식회사 미성공업사 요, 요 거래처를 딱딱 입력해가지고 관리했을 겁니다. 그러면 외상 매출금 없을 때도 당연히 거래처를 딱 기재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될 거다 이겁니다. 주식회사 미성공업사한테 받아야 될 돈 외상 매출금이 있었는데 요, 요 삼백만 원 이제 돈 받았으니까 없앤다 뭐 그렇게 관리할 거다 이겁니다. 됐죠? 어, 요, 요 회계 처리에 대해서는 다 이해하였을 거고요. 이제 요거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어떻게 입력하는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어렵진 않습니다. 자, 메뉴 엽니다. 일반 전표 입력 메뉴. 날짜 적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위에 적으면 되지, 그지? 구월 이십사일.
자, 번호라는 아무리 열심히 커서를 클릭해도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전표 번호를 말하는 것인데요. 전표 번호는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 그러니까 입력하는 사람이 뭐 뭔가 추가로 작업할 거 없고, 따라서 시험에서는 전표 번호는 채점 대상이 아니더라 이겁니다. 신경 안 써도 되겠다. 됐죠? 이제 그 다음 란인 구분란부터 이제 작업하면 되고요. 구분란에 커서 위치시키면 아래쪽에 안내가 나타납니다. 구분란에 커서 위치시키면 아래쪽 안내 구분을 입력하세요. 일 번 출금, 이 번 입금, 삼 번 차변, 사 번 대변, 오 번 결산차변, 육 번 결산대변. 어이구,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가지가 있네. 요 중에서 뭔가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자세한 설명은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우리는 시험 칠 때 필요한 내용만 알면 된다. 그죠? 결론 내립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차변이면 삼 번, 대변이면 사 번. 아시겠죠? 요, 요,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자, 차변, 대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구분란 입력하고, 계정 과목 적고, 거래처 필요하면 거래처 입력하고, 적요라는 거는 거래에 대한 메모입니다. 혹시 메모가 필요하면 적어주고, 차변 금액 또는 대변 금액을 적으면 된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입력란 한 줄을 앞으로 우리는 라인이라고 부르기로 합시다. 자, 하나의 라인에 입력할 수 있는 계정 과목은 총 몇 개입니까? 한 개밖에 없습니다. 라인마다 계정 과목을 한 개씩 입력한다. 그러면 우리가 입력해야 되는 내용은 이러한 내용이다. 그지요? 요러한 회계 처리에서 사용되는 계정 과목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세 개 계정 과목이 사용되니까 라인이 총 몇 개 필요할까요? 세 개 라인이 필요할 거다 이겁니다. 그 세 개 라인을 따박따박 이렇게 채워나가면 요 회계 처리가 입력 끝나는 거다. 어렵지 않겠죠. 그리고 입력 순서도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차변부터 입력하든 대변부터 입력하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또는 차변 한 라인, 그 다음에 대변 한 라인, 그 다음에 다시 차변 한 라인, 뭐 요렇게 입력해도 괜찮습니다. 입력 순서는 상관없다. 어이? 어, 요네요. 아래쪽에 다시 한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에. 됐죠? 음. 자, 입력 순서 상관없고, 이제 저는 편의상 어, 대변에 있는 외상 매출금 미성공업사에 대한 거 삼백만 원 요것부터 입력하는 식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대변이니까 구분란에서 몇 번을 선택하다고요? 사 번 대변을 선택하라. 사 번. 그러면 대변이라고 나타난다. 그죠? 음. 계정 과목은 뭡니까? 외상 매출금 계정 과목입니다. 계정 과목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계정 과목이 등록이 되어 있다, 그죠? 그 등록되어 있는 계정 과목을 불러와 가지고 입력할 겁니다. 자, 커서를 여기 위치시킨 다음에 어떤 버튼 눌러야 되겠습니까? 음. 메뉴 상단에 있는 코드라는 버튼 클릭해야 될 거다 이겁니다. 그러면 검색창이 나타나고, 자, 코드 버튼에 커서 위치시키면 안내가 나타난다, 그지? 단축키로는 뭐가 뭐 어떤 키가 동일한 기능 한다고요? 에프 투 키. 그래서 자판에 있는 에프 투 키를 눌러도 동일한 검색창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외상 매출금 이렇게 검색해서 요 계정 과목을 끌고 오면 되겠다. 확인 버튼 눌러서, 그지? 음, 이렇게 입력해도 되고, 요런 방법도 있답니다. 자, 계정 과목 요, 요 란에 커서 위치시킨 다음에 여기서 검색창 띄울 필요 없이 요 자체에서 그냥 외상 매출금 계정 과목 검색하잖아, 그지? 그러면 외상 매출금이라는 다섯 글자 중에서 한 글자 이상, 뭐 그럼 예를 들어서 외상매 요 세 글자 정도를 타이핑 요 란에서 타이핑 친 다음에 엔터키를 쳐도 검색창을 띄워놓고 외상매라는 세 글자를 입력한 그 상태의 화면이 나타난다 이겁니다. 됐죠? 편하신 방법으로 검색하십시오. 자, 이렇게 검색창 띄워가지고 외상 매출금 계정 과목 선택하신 다음 불러온다. 거래처 주식회사 미성공업사도 마찬가지 거래처 등록이라는 메뉴에 거래처가 입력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 등록되어 있는 거래처에서 불러와서 입력할 겁니다. 자, 거래처를 검색하는 방법도 계정 과목 검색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거래처란에 커서 위치시킨 다음에 코드 버튼 누르든 아니면 에프 투 버튼 누르든 해가지고 검색창 띄우고 여기서 미성 뭐 공업사 뭐 이렇게 검색해서 입력하면 되고, 또는 거래처란 자체에서 미성, 공, 뭐 요 세 글자 정도 임, 타이핑한 다음에 엔터키 쳐도 이렇게 바로 검색창 띄워가지고 요 세 글자 친 거하고 똑같은 상태의 보조창이 나타난다. 음, 이렇게 거래처 입력하고, 자, 적요라는 실무에서는 뭐 거래에 대한 메모니까 많이 사용할 건데 우리 시험에서는요, 타계정 대체라는 거래 배웠다 그지요? 타계정 대체의 경우에만 적요란을 입력하고 그 외의 경우에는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입력해도 어, 입력 안 해도 뭐 전혀 채점에 관계가 없다 이겁니다. 됐죠? 지금 보는 거래는 타계정 대체 거래 아니니까 적요란은 그냥 공란으로 비워두시고 넘어가면 되겠다.
됐죠? 자, 대변 금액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 적어줍니다. 삼 공 공 공 공 공 공 이렇게 하면 라인 한 개가 이제 완성되었고요. 나머지 내용을 두 개 라인의 내용을 이제 입력해 봅시다. 그 다음에 입력할 거는 차변의 현금 백만 원입니다. 자, 차변이니까 구분란에 커서 위치시킨 다음 몇 번? 아래쪽에 안내에 나와 있잖아, 그지? 삼 번. 이렇게 번호 입력하면 차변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자, 계정 과목은 뭡니까? 현금 계정 과목입니다. 검색창 띄워서 현금 계정 과목 불러오고 금액은 얼마? 백만 원. 일 공 공 공 공 공 공. 그 다음에 차변의 보통예금 이백만 원이다. 그지? 어, 삼 번 차변 검색창 띄워서 보통예금 계정 과목 불러오고 이백만 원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입력하면 되고, 맨 마지막 라인에 있는 이백만 원 요거는 내가 직접 타이핑으로 입력하기도 전에 이백만 원으로 자동으로 표시가 되더라, 그지? 오, 요런 거를 플러그 기능이라고 부른답니다. 실무에서. 물론 우리 시험 칠 때는 뭐 요런 용어를 아는지 모르는지 그런 게 채점하고는 관계없겠지만, 여러분 어차피 취업할 거 아닙니까? 그죠? 취업했을 때 요런 용어 많이 쓰니까 참고로 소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플러그. 이렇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 회계 처리는 항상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가 일치해야 된다는 대차 평균의 원리가 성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에서 세팅이 딱 되어 있다 이겁니다. 항상 금액을 입력할 때 요 금액란에 현재 상태에서의 플러그 값, 현재 상태에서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를 일치시키는 그 값이 자동으로 표시가 되도록 프로그램이 세팅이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 금액이 맞으면 그냥 엔터키 치고 넘어가 버리면 되고요. 혹시 이 금액이 아니다 그러면 직접 타이핑으로 입력하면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 이런 플러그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회계처리 입력할 때 굉장히 시간이 절약되고 있습니다. 됐죠? 아, 편리하구나. 이렇게 구경해 보셨고요. 용어 실무에서 쓰는 플러그라는 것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세 개 라인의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음, 이렇게 하는 것이 실기편 문제 이 번. 어렵지 않죠?